오늘 소개할 책은 알렉산더 카프의 기술공화국 선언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큰 꿈을 꾸는 능력입니다. 이십 세기 아이들이 믿었던 미래는 왜 사라졌을까요? 날아다니는 자동차, 화성 식민지, 순간이동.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큰 꿈을 꾸는 능력입니다. 이 질문이 바로 구장의 핵심입니다. 기술은 더 빨라졌고 자본은 더 많아졌는데 우리가 만든 건 무엇이었을까요? 장난감을 온라인으로 파는 기업, 배달 시간 몇 분 줄여주는 앱, 라이프 스타일을 미세하게 개선하는 서비스들. 문제는 욕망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욕망을 너무 작은 곳에 가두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실리콘밸리의 재능과 자본, 그리고 한 세대의 창업 에너지가 국가적 대의나 인류적 과업이 아니라 개인의 일상적 불편을 해결하는 데 갇혀버린 시대. 구장은 바로 그 길 잃은 기술 문명을 해부합니다. 우리는 왜 더 이상 위대한 것을 만들지 않을까? 왜 거대한 기술혁명이 장난감 나라를 멈춰버렸는가? 오늘 그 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구 장 장난감 나라에서 길을 잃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이라는 신세계가 열렸던 그 시절 혹시 기억하시나요? 하룻밤 사이에 억만장자가 태어났다가 또 바로 다음 날 모든 게 신기루처럼 사라지던 그야말로 광란의 시대였죠. 오늘 바로 그 닷컴 버블, 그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뭐로 통해서 볼 거냐면요. 바로 한 회사입니다. 한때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질 것 같았던 온라인 장난감 가게 이토이즈의 정말 어지러웠던 그 여정을 따라가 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시가총액이 와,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십삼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이런 거대한 장난감 제국이 어떻게 진짜 딱 이 년 만에 그냥 재가 돼서 사라져버릴 수 있었을까요? 근데 이게 그냥 아, 망했구나 하는 단순한 실패 스토리가 아니에요. 이건요, 한 시대가 꾸었던 꿈, 그리고 그 오만함, 또 그 폐허 속에서 우리가 뭘 얻었는지 그 진짜 유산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그럼 먼저 이 거대한 미스테리의 주인공이죠. 이토이즈. 그리고 그 창업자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백억 달러. 와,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죠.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막 사업을 시작한 회사가 딱 이 년 만에 이룬 가치라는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에 이토이즈는 그냥 실리콘밸리의 아이돌, 뭐 인터넷 혁명의 상징, 바로 그 자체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 성공 신화에 그냥 열광했던 거죠. 그런데 진짜 딱 이십사 개월 뒤에 모든 게 끝나버립니다. 한때는 백 달러 가까이 갔던 주식이요. 단돈 구 센트짜리. 말 그대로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회사는 결국 파산. 와, 이건 뭐 롤러코스터가 최고점에서 안전장치도 없이 그냥 수직으로 곤두박질 친 거나 마찬가지였죠. 이 모든 광풍의 한가운데 토비 랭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 그냥 평범한 창업가가 아니었어요. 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월트 디즈니의 부사장이었어요. 완전 탄탄대로를 걷고 있던 뭐랄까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던 거죠. 심지어 디즈니가 우리 테마파크 전체를 당신이 총괄해달라라는 진짜 파격적인 제안까지 했는데 이 모든 걸 다 거절하고 인터넷이라는 그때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미지의 세계로 뛰어든 겁니다. 아니, 대체 아이디어가 얼마나 대단했길래 그랬을까요? 근데요, 놀랍게도 이토이즈의 천재성은 진짜 사소한 데서 시작됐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게 뭐냐면 그들이 투자자들한테 보여줬던 오프라인 쇼핑할 때 짜증나는 순간 열두 가지예요. 내용 좀 보세요. 주차하려고 주차장 네 바퀴 돌기, 사람 너무 많아서 길 잃기, 바비 인형 코너에서 애 잃어버리기. 어떠세요? 진짜 완전 공감되지 않나요? 바로 이거였어요. 이 사람들은 이 지긋지긋한 일상의 불편함을 거대한 사업 기회로 본 거죠. 자, 그럼 이제 이토이즈라는 회사 하나에서 살짝 시야를 넓혀볼게요. 당시 실리콘밸리 전체를 뭐랄까 거의 홀려버렸던 거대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들만의 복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였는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바로 수익보다 성장이라는 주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돈 버는 건 나중 일이다. 일단 무조건 회사를 키우고 유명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거대한 성을 짓는 데만 집중하는 거죠. 그 성이 뭐 모래로 지어졌든 진흙으로 지어졌든 상관없어요. 일단 크게 지어놓으면 나중에 어떻게든 돌로 바꿀 수 있겠지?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토이즈 같은 회사들이 엄청난 적자를 보면서까지 몸집 불리기에만 목을 맸던 거죠.
당시 분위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이 숫자를 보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오만 개 회사에 이천오백육십억 달러? 와, 진짜 천문학적인 돈이 몰린 거예요. 이건 그냥 투자가 아니죠. 거의 묻지마 투자에 가까운 광기였습니다. 사실 이토이즈도 뭐 특별한 게 아니라 페츠닷컴, 코즈모닷컴처럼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탔던 수많은 배들 중 하나였을 뿐이에요.
자, 천구백구십구 년에 토비 랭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토이즈가 시장의 리더입니다. 우린 완전히 새로운 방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당시 창업가들이 가졌던 그 자신감, 아니 어쩌면 오만함까지 그대로 녹아있죠. 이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그냥 사업을 한다고 생각 안 했어요. 우리는 낡은 세상을 부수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혁명가다. 이렇게 굳게 믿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거창한 선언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바로 이 타임라인 한 장에 너무나도 허무하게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창업, 천구백구십구 년 정점, 그리고 이천일 년 파산. 딱 사 년. 그들이 말하던 그 위대한 혁명은 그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기술이 부족했나? 아니면 돈이 모자랐나? 근데 아니었어요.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바로 그들이 꾸었던 꿈의 크기 자체가 너무 작았다는 비판입니다. 여기 이걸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예전 세대의 야망은 뭐였죠? 달에 가겠다, 암을 정복하겠다, 이런 인류 전체의 거대한 과제를 향해 있었잖아요. 그런데 닷컴 시대의 야망은요, 아주 개인적인 불편함을 해결하는 데 꽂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장난감 가게에서 줄 서는 거, 비디오 가게 연체료 내는 거, 바로 이런 문제들이요.
이 일화 하나가 당시 분위기를 정말 딱 보여주는데요. 그 토비 랭크가 이토이즈 말고 또 뭘 구상했는지 아세요? 바로 골프 회원권 없는 사람들을 위한 최고급 퍼팅 연습장. 네, 바로 그거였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사람들이랑 그 어마어마한 돈이 모여서 해결하려던 문제가 바로 이런 거였던 겁니다.
물론 뭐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는 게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영화 비포 선셋에 그런 대사가 나오잖아요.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걸 욕망하는 존재라고. 그게 우리를 살아있게 하는 거니까요. 근데 진짜 문제는 이거예요. 그 시대의 혁신이라는 게 그냥 그런 순간적인 욕망을 채워주는 것, 그 이상을 상상하는 걸 아예 포기해버렸다는 거죠. 아니, 근데 왜 그랬을까요? 왜 그 시대의 천재들은 이렇게 사소한 문제에만 집착하게 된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사회적 그리고 심리적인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역사학자 피터 터친이 이 현상을 엘리트 과잉 생산이라는 말로 설명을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예요. 최고의 교육을 받은 똑똑한 엘리트들은 사회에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만족할 만한 좋은 자리는 너무 한정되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니, 나는 이 정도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데 라고 생각하는 똑똑한 사람들의 좌절감이 사회 전체에 쫙 퍼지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 좌절감. 그게 라이프스타일 기술을 만들어낸 거예요. 실리콘밸리 엔지니어들이 다른 사람 문제 말고 자기 문제를 풀기 시작한 거죠. 그들의 문제가 뭐였을까요? 바로 내가 기대했던 풍요로운 삶과 내 빠듯한 현실 사이의 이 간격, 이거였어요. 그래서 해결책으로 뭘 만들었냐? 바로 부자처럼 살 수 있는 환상을 주는 서비스를 만든 겁니다. 마치 개인 기사가 있는 것처럼 택시를 부르고 언제든 최고의 레스토랑을 예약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앱들이요.
자, 그럼 닷컴 버블은 결국 그냥 똑똑한 사람들의 사소한 욕망이 만들어낸 거대한 낭비? 이걸로 끝이었을까요? 음, 그렇게 결론 내리기엔 아직 좀 이릅니다. 이제 이 모든 실패의 잿더미 속에서 우리가 발견한 진짜 유산이 뭔지 그 이야기를 해볼 시간이니까요.
왜 우리에겐 아직도 날아다니는 자동차가 없을까? 인류학자 데이비드 그레이버가 던진 아주 도발적인 질문이죠. 어릴 때 보던 공상과학 영화들이 약속했던 그런 멋진 미래는 오지 않고 우리는 여전히 좀 사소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최고의 기술을 쏟아붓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한 번 더 뒤집어집니다.
닷컴 버블 때 투자했던 사람들 사실 완전히 틀린 게 아니었어요. 단지 너무 일렀을 뿐입니다. 그들이 돈을 넣었던 회사 하나하나는 대부분 망했지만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거다라는 그들의 큰 그림, 그 믿음 자체는 정확했던 거죠. 지금의 아마존, 구글을 보세요. 그게 바로 살아있는 증거잖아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닷컴 시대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요, 그들이 만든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가 아니에요. 진짜 발명품은 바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이거, 이게 닷컴 버블이 남긴 진짜 유산입니다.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을 한데 모아서 아주 복잡한 시스템을 정말 믿을 수 없는 속도로 만들어내는 새로운 조직 문화와 일하는 방식. 한마디로 새로운 엔지니어링 사고방식이 탄생한 거죠. 수많은 회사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바로 이 방법론만큼은 살아남아서 지금 실리콘밸리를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 된 겁니다.
닷컴 버블의 잿더미 속에서 태어난 이 강력한 문제 해결 엔진. 이게 세상을 바꾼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엄청난 도구를 가지고 지금 우리 인류가 마주한 진짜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제대로 쓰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더 근사한 퍼팅 연습장을 만드는 데 쓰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한 시대를 떠들썩하게 했던 닷컴 버블의 어두웠던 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을 바꿀 잠재력을 지녔던 실리콘밸리는 결국 우리의 일상 속 작은 불편을 해결하는 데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그 결과 세상을 다시 세울 만큼 거대한 기술 혁신은 희미해지고 우리의 상상력도 함께 축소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문제는 기술이 향해야 할 방향을 잃어버렸다는 것. 그리고 그 방향을 결정할 더 큰 목적과 비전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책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잃은 이유는 무분별한 파괴와 가벼운 창업가들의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이며, 진짜 혁신은 이미 존재하는 것을 재조합하는 짜집기로 전락했다고요. 그러나 오늘 이 장의 마지막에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다시 큰 꿈을 꾸기 시작할 의지가 있는가? 그리고 기술을 다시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한 도구로 되돌릴 용기가 있는가?